자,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부활과 이 처음이라는 단어와의 상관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활은 조금 더 기다리고 조금 더 감당하는 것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활은 조금 더 기다리고 조금 더 감당하는 것이 담겨 있습니다.
네, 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누가 처음 보았을까? 여러분, 누가 처음 본 것 같습니까? 자, 요한복음의 관점에서 한번 어, 그 내용을 한번 찾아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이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그 상황은 어, 절망의 상황을 그들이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어, 무덤에 찾아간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제일 먼저 무덤에 찾아갔을까? 요한복음에서는 막달라 마리아가 제일 먼저 찾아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먼저 찾아갔다고요? 네, 막달라 마리아가 제일 먼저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찾아갔는데 무덤이 텅 비어 있었던 것입니다. 무덤의 문은 열려 있었고 거기에 예수님의 시신은 없고 텅 비어 있는 상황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마리아의 입장에서는 그건 역시 또 다른 절망으로 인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절망을 맞이했던 막달라 마리아는 너무 놀란 나머지 예수님이 특별히 사랑하셨던 베드로와 요한에게 달려가서 그 소식을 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놀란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을 향하여서 달려가기 시작했던 것이죠. 자, 여러분, 생뚱맞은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달리기를 잘했을까요? 요한이 달리기를 잘했을까요? 잘 모릅니다. 그들이 달리기를 잘했는지는 잘 모르지만 베드로와 요한 가운데 누가 더 달리기를 잘했을지는 성경에 나와 있어요. 누가 더 달리기를 잘했을까? 이 목사가 직업병입니다. 성경을 볼 때 별것을 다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 요한복음 이십 장 사 절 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 모두 달려갔습니다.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 무덤에 먼저 도착했습니다.
아멘. 다른 제자는 요한을 말하는데 누가 더 빨리 달려갔대요? 요한이. 그러면 베드로와 요한 가운데 누가 더 달리기를 잘하는 겁니까? 요한이 더 잘하는 겁니다. 그런데 수제자는 누구예요? 베드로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의 은혜를 받습니다. 아, 운동신경과 상관이 없구나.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은 운동신경과 상관이 없구나. 위로를 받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무덤에 그러면 누가 먼저 들어갔을까요? 자, 무덤에 누가 먼저 도착했습니까? 요한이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무덤에 먼저 들어간 것은 요한은 주저주저하고 있었고 수제자였던 성질이 급한 베드로가 또 먼저 들어갑니다. 아, 또 용기와 결단은 또 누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어, 베드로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튼 상황이 굉장히 부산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십 절입니다. 십 절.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고서 두 제자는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멘. 자, 이 둘은요, 무덤의 절망을 보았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절망을 느꼈던 그들은 무덤이 비어있는 사실을 보면서 또 다른 절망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그 절망 앞에서 다시 집으로 돌아갔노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는 그 무덤을 요한과 베드로가 떠난 이후에도 떠나지 않고 조금 더 무덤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금 더 오래 남아있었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조금 더 기다린 기다림이 부활의 예수님을 첫 번째 만나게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장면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에서 헌신을 하고 충성을 하고 신앙의 인격을 생각해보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이 장면 속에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많은 부분 구약, 구약과 신약을 넘나들면서 우리들에게 조금 더를 항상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래 참아야 되고 더 견뎌야 되고 조금 더 해야 되고 조금 더 나아가야 한다라고 우리들에게 조금 더를 항상 강조하고 있는데, 막달라 마리아가 조금 더 기다린 덕에 예수님의 그 영광스러운 부활을 첫 번째 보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요, 항상 우리들에게 조금 더 견딜 것을, 오래 참을 것을, 조금 더 성실하게 주의 일을 감당할 것을, 조금 더 인내할 것을 항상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너무너무 많은 구절이 있는데 한 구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상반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렇게 참아낸 자들을 우리는 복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욥의 인내에 대해 들었을 것입니다. 모든 고난이 끝난 후 주님은 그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네, 성경에서는 인내와 복을 연결시키고 있다는 사실이죠. 오래 참음과 조금 더 견디는 것과 하나님의 영광과 복을 항상 연결시켜 놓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노아의 기다림, 노아의 기다림과 인내는 구원과 연결되게 되었고, 아브라함의 기다림을 요청하셨던 그 예수님은 어, 결국에는 이삭을 받게 되었고, 첫 아들 이삭을 받게 된 이후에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우리가 신앙에 충성을 하는 그 자리는 조금 더의 차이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가 중요한 것입니다. 조금 더. 조금 더 견뎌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했으면요, 조금 더 참아내는 것이고, 내가 사 감당해야 될 사명도 조금 더 해보는 것이고, 한 번 더 해보는 것, 그것이 신앙의 중요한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중요한 인격과 능력, 충성의 인격과 능력은 기다림을 동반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큰 일꾼은요, 큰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큰 일꾼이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큰 능력은 하나님께서 어차피 주시는 것이고, 큰 일꾼은 나에게 주어진 그 사명의 자리에서 한 번만 더, 조금만 더, 한 걸음만 더 해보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내용이라는 것이고, 그 견딤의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역사는 무르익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조금 더 해내는 믿음을 요청하고 계시고, 그리고 조금 더 해내는 그 믿음이 하나님의 위대한 영광과 하나님의 뜻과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은혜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얼마나 어디까지 참아보셨습니까? 얼마나 참으셨습니까? 얼마나 오래 감당해 보셨습니까? 오래 감당하셨습니까? 네, 너무나 잘하신 일입니다. 그러나 거기서부터 조금 더 해야 됩니다. 거기서부터 조금 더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고, 조금 더 하는 것이 하나님의 큰 영광과 하나님의 상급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조금 더 있었던 사람이 처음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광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열심히 달려갔습니다만, 그러나 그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조금 더 견뎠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첫 번째 만나게 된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 더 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서 있는 자리에서 조금 더 있어야 됩니다. 이곳 저곳에서 우리는 조금 더 견뎌야 된다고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부활이 있으시다고 믿으십니까? 부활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었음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조금 더 해내시고 조금 더 견뎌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부활의 신비 속에는 첫 열매의 정신이 담겨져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부활의 신비 속에는 첫 열매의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네, 막달라 마리아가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제 본 겁니다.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자신은 귀신 들린 사람이었고 창녀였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팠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으니 얼마나 기뻐요? 그런데 그 기쁘게 예수님을 생각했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니까 얼마나 그에게는 절망이 찾아왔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살아나신 겁니다. 조금 더 인내하고 기다렸던 그 자리에 예수님이 나타나셨고 그 예수님을 만났으니 여러분 얼마나 마음속에 놀라운 기쁨이 그를 압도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 기쁜 나머지 예수님하고 예수님에게 달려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상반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아멘. 자, 예수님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워워 제발 오지마 그러면서 나를 만지지 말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처음 들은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겁니다. 이 부활의 이야기 속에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의 입장에서 섭섭한 일이죠. 섭섭한 일이죠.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는데, 예수님의 사랑을 모르는 것이 아닌데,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예수님하고 달려가는데 예수님은 나에게 가까이 오지 마, 나를 붙들지 마, 나를 만지지 마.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얼마나 섭섭한 일입니까? 우리 아들 미니가 초등학교 꼬꼬마 시절에 독감이 걸린 적이 있습니다. 독감이 걸린 적이 있는데 저에게 가까이 오길래 미나 가까이 오지 마. 그랬더니 우리 미니가 섭섭했는지 한 말을 그대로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뭐라 그랬는가 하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빠, 아들이 그렇게 더러워요? 참 치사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저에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미나, 그게 아니고 내가 미니 아빠인데 얼마든지 안아줄 수 있고 뽀뽀도 해줄 수 있고 다 괜찮아 할 수 있는데 아빠가 목사님이잖아. 목사님이 독감이 걸리면 목사님이 설교도 제대로 할 수 없으면 하나님 앞에 성도님 앞에 그 죄송스러운 일이라서 그러는 거니까 네가 좀 이해했으면 좋겠어. 그렇게 말했더니 미니가 아 그렇구나. 이제 표정은 말은 아 그렇구나인데 표정은 백 퍼센트 섭섭한 그대로 남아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다가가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나를 만지지 마. 보통 섭섭한 이야기가 아니죠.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 사연을 알기 전까지는 시험에 들지 마십시오. 따라하겠습니다. 사연을 알기 전까지 시험에 들지 마십시오. 네, 내용을 알기 전까지, 사연을 알기 전까지는 시험에 들지 마십시오. 시험 드는 것도 조금 더 있다가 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기쁘다고 표현 다 하고 내가 기분 나쁘다고 해서 다 행동하는 것이 그게 무슨 믿음입니까? 사연을 알기 전까지는 시험에 들지 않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왜 예수님은 자신을 만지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자, 중요합니다. 다른 데서 가르쳐 드리지 않는 걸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왜 만지지 말라고 하셨을까? 레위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줄 땅으로 들어가서 추수를 할 때 너희가 거둔 것 가운데서 첫 곡식단을 제사장에게 가져가거라.
아멘. 여러분, 성경 곳곳에서 레위기, 출애굽기, 신명기 성경 곳곳에서 관통하고 있는 것 내용 중에 하나는 첫 열매는 누구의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첫 장자는 그 당시에 구약에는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첫 곡식단은 누구의 것이죠? 하나님의 것. 첫 열매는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것은 무조건 누구의 것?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를 보십시오. 부활장이라고 말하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은 부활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지만 각각 차례가 있습니다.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께서 먼저요. 그 다음에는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아멘. 부활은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누가 제일 먼저 했느냐? 첫 열매이신 그리스도께서 먼저요. 그리스도가 부활의 몇 번째 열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열매. 그 다음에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이 그 다음 열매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부활의 몇 번째 열매? 첫 번째 열매입니다. 부활의 첫 열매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만지지 말라는 답이 나왔죠? 첫 번째 열매이신 예수님은 누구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자신은 하나님이 만지셔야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아셨던 예수님, 처음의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지려고 했을 때 만지지 마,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한 단계만 수준을 좀 더 높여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전부터 아셨던 사람들을 그분의 아들과 동일한 형상을 갖도록 미리 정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을 많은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였습니다.
아멘. 제가 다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전부터 아셨던 사람들을 그분의 아들과 동일한 형상을 갖도록 미리 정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을 많은 형제들 중에서 무슨 아들? 맏아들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물이 되어셔서 죽으실 때는 외아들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외아들. 자, 여러분, 십자가에 오셨을 때는 무슨 아들로 오셨다고요? 외아들로 오셨습니다. 외아들 아들이 여러 명 있다는 거예요? 한 명 있다는 거예요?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물, 온 인류의 제물이 되실 분은 딱 한 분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 오실 때는, 십자가에 죽으실 때는 무슨 아들로? 외아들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는 무슨 아들, 무슨 아들이 되셨대요? 맏아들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중요해요, 여러분. 성경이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논리적으로 기가 막힌 이야기인지 몰라요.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는 십자가의 외아들로 오셨지만 부활하신 다음에는 맏아들이 되셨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맏아들이라는 말은 둘째 아들도 있고 셋째 아들도 있고 그 밑에 아이들이 있으니까 맏아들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그 다음 열매는 누가 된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부활한다 그 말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맏아들이 되셨고 우리는 뭐 백만 번째, 일억만 번째 아들인지 몰라도 어쨌든 그 아들이 되어서 우리는 부활의 약속 속에 들어가 우리도 부활하는 자리에 서게 된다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귀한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예수님은 무슨 아들로 오셨어요? 외아들로 오셨어요. 그래서 단번에 제물로 우리 인류를 위한 십자가 제물 되실 유일한 한 분이시기 때문에 외아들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은 무슨 아들이 되셨어요? 맏아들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두 번째 아들, 세 번째 아들, 열 번째 아들, 만 번째 아들, 일억만 번째 아들, 그렇게 해서 우리도 부활의 자리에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한다는 믿음이 있으면 오늘을 되돌아볼 때 오늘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가 답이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때로는 지질이 궁상맞은 인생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여전히 걱정 많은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있습니까? 고달프십니까? 앞으로 살 인생에 빛이 들어올 것이라는 기대를 버린 지가 오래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절망하나요? 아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우리는 영원히 부활의 약속, 이 땅의 삶은 찰나와 같이 지나갈 것이지만 영원한 절대적 행복 가운데 우리는 살게 될 부활의 그 다음 열매가 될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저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절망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멘. 그것을 믿기에 때로는 내 인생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고난과 낙심거리가 있을 때 일시적으로 낙심할 수 있으나, 그러나 그 낙심거리 때문에 무너지지 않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믿음의 중요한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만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하고 완벽하고 가장 아름다운 그곳에 살 사람들처럼 살아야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믿었다면, 부활을 안다면, 부활의 맏아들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부활의 열매가 된다는 것을 믿는다면 절망할 자격이 상실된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절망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절망할 내용이 상실된 사람이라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절망스러워도, 아무리 낙심되어도 일시적 낙심이 여러분들을 압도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부활할 것을 믿기 때문에, 영원히 살 것을 믿기 때문에, 영원히 맏아들 되신 예수님을 따라갈 것을 믿기 때문에 절망할 자격이 우리에게 없다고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절망 앞에서 절망하지 않았고, 절망의 요소가 아무리 강하게 압도할지라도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절망을 이기며 기쁨 가운데 예수님 만나러 갔던 것입니다. 교회사 책 중에 유명한 책이 있죠. 뭐 대표적인 책이 세계교회사 워커라는 분이 쓴 책인데, 저는 사실 그 워커라는 학자보다 곤잘레스라는 학자를 훨씬 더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책을 제가 초대교회사를 읽으면서 참 많은 은혜를 곳곳에서 많이 받았는데, 이 세기 박해가 심할 때 펠리시스타스라는 부유한 여인이 예수님을 믿어요. 박해가 있는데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옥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에 갇혀서 이제 순교하기 직전이에요. 순교하기 직전인데 다행스럽게 펠리시스타스의 배에는 아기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아기가 있는 자들은 순교에서 면하게 되는 법이 로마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아, 임신해서 순교를 면하게 되었으니까 잘 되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녀는 펠리시스타스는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빨리 아이를 낳게 해 주십시오. 저는 순교에 동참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팔 개월 만에 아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결국 펠리시스타스는 콜로세움에 끌려갑니다. 여러분, 로마로 혹시 여행하게 되면 콜로세움에는 반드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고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어떻게 산 사람, 살았다는 것을 역사적으로 아는 사람이라면 콜로세움 앞에서 V하고 사진 찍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바보 같은 일이에요. 콜로세움은 일 세기, 이 세기, 삼 세기 초기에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이 온 로마 사람들이 거기에서 온 국민이 했던 스포츠 중에 하나가 기독교인들을 그 속에 산채로 갖다 놓고 짐승들을 풀어서 기독교인들을 비참하게 죽였던 장소입니다. 지금은 없지만 콜로세움 그 앞에 네로 황제의 너무나 큰 황제의 상이 걸려져 있었던 것으로 역사적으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곳은 기독교인들이 비참하게 짐승의 밥이 되어서 죽었던 바로 그 장소예요.
거기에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사나운 들소의 뿔에 펠리시타스는 수십 번 받쳐서 죽음이 곧 임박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조금 있으면 죽음이 눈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때 펠리시타스가 소리를 진액을 짜서 지릅니다. 잠시만 들소의 공격을 멈춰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잠시 들소의 공격이 멈춰졌습니다. 이유가 뭐냐? 자신이 머리를 다시 묶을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풀어헤쳐진 머리는 슬픔과 애도를 상징하는 것인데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순교의 길 끝에는 나의 신랑 되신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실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 만나러 가는 이 길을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하고 가장 복된 길이고 가장 기쁜 이 길을 걷는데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길에 머리를 산발로 갈 수 없다고 죽음의 진액을 짜내어 머리를 단정하게 묶었습니다. 그리고 더 진행해도 된다고 이야기했고 들소는 이 펠리시타스에게 전진해서 달려왔고 그의 창자가 튀어나오면서 목숨을 끊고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펠리시타스를 비롯해서 위대한 신앙인들이 알았던 한 가지가 뭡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잠시의 고난은 장차 올, 즉 부활하여 예수님을 만나는 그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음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게 부활의 영광을 아는 사람들의 위대한 태도였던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도 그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그 영광스러운 길 앞에 풀어헤친 머리로 예수님을 만날 면목이 없어서 머리를 마지막 묶게 해달라고 말했던 펠리시타스의 믿음, 그것이 바로 부활 앞에 서 있는 자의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오늘 가지고 돌아가야 될 중요한 메시지, 예수님을 믿으면 조금 더 견디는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내가 충성스러운 관계도 조금 더 인내하면서 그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수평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내가 할 만큼 했다라는 말을 우리 크리스찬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조금 더 한 번 더 해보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을 마주 대하며 부활이 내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중요한 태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 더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동안 달려오신 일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 박수 쳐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큰 일꾼으로 서려면, 서려면 거기서 한 걸음만 더 가야 됩니다. 조금 더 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우리 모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따라 수많은 열매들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믿으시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삶이 여러분들을 배신할지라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삶이 녹록치 않을지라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삶이 아프고 고통스러운 여정을 여전히 지나가야 된 삶일지라도 우리는 부활의 사람이니까, 부활의 열매로 살아갈 사람이니까, 영원한 천국이 우리의 것이니까 그것을 가지고 있는 멋진 사람처럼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삶을 당당하게 그 길을 멋지게 감당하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